안녕하세요. 몽하티비입니다. 김다현 양의 살림남 비하인드 영상을 입수했는데요. 최초로 공개되는 이천이십일 케이비에스 연예대상 트로피와 함께 어머니의 깜짝 등장과 무반주 라이브까지 함께 담아보았습니다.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.
그래서 그 전에 제가 상을 한 개 소개해드릴게요. 이제 살림남 상인데 이렇게 팬님들 덕분에 받은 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짠! 여러분 이게 어 뭐야 다 안 나온다. 네, 이게 살림남 이제 팀워크상을 제가 받았었잖아요. 그래서 앞으로도 열심히 하도록 할 테니까요. 여러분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아, 예! 아, 예! 홈스쿨링을 결정하게 되었어요. 네, 제가 하고 싶은 악기 그리고 또 과목도 있잖아요. 제가 집중하고 싶은 과목에 또 해보고 그리고 또 음악이나 제가 하고 싶은 것들 좀 더 많이 해주, 해보고 이제 앞으로 공부도 열심히 하고 노래도 하고 또 악기도 하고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 어머니 보고 싶으세요? 네, 네.
어머니 찾으세요.
어머니. 어머니 보고 싶으세요? <laughs> 어떻게 지금 어머니 나오시라는 분이 너무 많으신데. 아이고, 어머니. <laughs> 어떡하지? 어머니가 나오시. 아, 그러면 어머니 나와주세요. 와.
아니 뭐예요?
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
안녕하세요.
와.
다현이 엄마입니다. 저희 다현이 많이 예뻐해 주시고 <laughs> 저희 김봉곤 훈장님도 예뻐해 주세요.
와.
감사합니다. 보현이랑 그다음 경민이, 자한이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. 그리고 오늘 많이 들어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.
<laughs> 와.
앞으로.
감사합니다. 네. 여러분, 저의 어머님입니다. 훨훨훨. 네. 버려라, 벗어라, 훨훨훨. 벗어버려라, 훨훨. 버려라, 훨훨. 사랑도 미움도 벗어버려라 훨훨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그럼 뭐 해야 되지? 꽃길, 비비각시, 가지마. 비단오 꽃길이라도 다시 돌아가라 하면 싫어요. 난 못 가요. 이제 다시 사랑 안 해요. 알고는 다시는 못 가. 몰라서 걸어온 그 길. 네, 여기까지. <laughs> 다음에 라이브 방송 또 열 테니까요.
안녕하세요.
그때 또 봬요. 감사합니다.